과연 이 친구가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순록들이 감기에 걸려 산타 할아버지는 혼자 먼 길을 떠나야 했어요. 짠! 산타 할아버지가 완성됐어요. 다시 비행기를 타고 자동차를 타고 반짝반짝 전등을 켜고 골아 떨어졌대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그림책 놀이 시간입니다. 친구들, 조금만 있으면 곧 크리스마스죠. 우리 친구들 받고 싶은 선물 마음속으로 정했나요? 그런데 산타 할아버지가 그만 깜빡하고 한 친구의 선물을 빼먹었대요. 과연 이 친구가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할 책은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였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세상 모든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누어 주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막 잠자리에 들려는 순간 하비 슬럼펜버거에게 선물을 주지 않은 걸 깨달았어요. 하지만 순록들이 감기에 걸려 산타 할아버지는 혼자 먼 길을 떠나야 했어요. 친절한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산타 할아버지는 비행기를 타고 자동차를 타고 다시 오토바이와 스키를 타고 마지막으로 암벽 등반까지 구르고 미끄러지고 넘어지면서 드디어 산꼭대기에 있는 하비 슬럼펜버거의 오두막에 도착했어요. 그렇게 산타 할아버지는 선물을 주고 다시 먼 길을 돌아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음 날 일어난 하비 슬럼펜버거는 양말에서 선물을 꺼내며 그림책이 끝이 나요. 오늘은 세상 모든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누어 주려고 열심히 움직이는 산타 할아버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뚜껑이 있는 투명컵 두 개, 네임펜, 와이어 전구, 모루, 리본, 글루건이 필요합니다. 먼저 우리 투명한 컵에 산타 할아버지를 그려줄 거예요. 컵에 네임펜으로 산타 할아버지를 그려주세요. 하얀 수염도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 모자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큰 선물 보따리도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를 그려줬어요. 자, 이번에는 산타 할아버지를 예쁘게 색칠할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의 모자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예쁘게 색칠하고 옷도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색깔을 칠할 때는 여러 번 덧칠해서 칠해주는 게 예쁘게 나와요. 짠! 산타 할아버지가 완성됐어요. 자, 이번에는 산타 할아버지 그린 컵 위에 이 아무것도 안 그린 투명 컵을 이렇게 겹쳐서 그림을 또 그려줄 거예요. 겹쳐진 컵 위에 산타 할아버지에게 맞게 비행기랑 자동차랑 오토바이를 예쁘게 그려주세요. 자동차도 쏙 그려주세요. 자, 산타 할아버지가 이번엔 오토바이를 타네요. 바퀴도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동차와 비행기와 오토바이를 그릴 때는 테두리 선을 진하게 여러 번 덧칠해서 그려주세요. 그래야 선명하게 잘 보이고 더 예쁘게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번 덧칠하는 게 더 좋아요. 짠! 이렇게 움직이는 산타 할아버지가 완성됐어요. 자, 이번에는 전등을 만들 거예요. 이 뚜껑을 예쁘게 꾸며볼 건데요. 우리 준비한 모루를 우리 컵 뚜껑의 둘레 길이 정도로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 두 가지 색깔의 모루를 잘 꼬아주세요. 색깔은 아무 색깔이나 친구들이 원하는 색깔로 하면 돼요. 선생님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려고 이렇게 예쁘게 빨간색과 초록색으로 만들어 봤어요. 자, 이렇게 단단하게 예쁘게 잘 꼬았으면 이제 컵 주위에 붙일 거예요. 컵 주위에 붙일 때는 우리 글루건을 사용할 거예요. 글루건은 너무 뜨거우니까 우리 엄마가 도와주세요. 살짝 글루건을 묻혀서 컵에다 붙여줄게요.
플라스틱이 녹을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발라주세요. 자, 이 둘레에 이렇게 예쁘게 모루를 붙여주고 이번에는 우리 전구를 이 컵 안에 넣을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를 그린 컵 안에 이 전구를 이렇게 잘 펼쳐서 예쁘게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스위치를 컵 뚜껑의 구멍에다가 쏙 통과시켜서 컵을 닫아주세요. 그리고 스위치의 뒷면에 글루건을 붙여서 이렇게 컵 뚜껑 위에 붙여주세요. 단단하게 잘 고정이 됐으면 이 스위치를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리본으로 예쁘게 리본 모양을 접었어요. 그리고 스위치 위에다 붙여주세요. 짜잔! 움직이는 산타 할아버지 전등이 완성됐습니다. 움직이는 산타 할아버지와 함께 놀아볼까요? 산타 할아버지가 하비 슬럼펜버거의 선물을 깜빡했지 뭐예요? 비행기를 타고, 자동차를 타고, 오토바이를 타고 하비 슬럼펜버거의 양말에 선물을 쏙 넣고 다시 비행기를 타고 자동차를 타고 오토바이를 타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침대로 가서 반짝반짝 전등을 켜고 골아 떨어졌대요. 아프리카 속담에 아이 하나를 키우는데 마을 전체가 필요하다라는 말이 있죠. 아이를 바르게 키우기 위해서는 부모뿐 아니라 이웃의 도움도 필요하다는 의미일 겁니다. 그 멀고 험한 곳까지 찾아간 산타 할아버지의 사랑과 인내, 또 산타 할아버지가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도와준 여러 사람들의 온정과 배려처럼 말이죠. 이렇게 여러 사람의 사랑과 배려를 경험해본 아이는 이 세상이 아름답다는 걸 느끼고 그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아이로 자라나게 될 거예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